플레이오프 사 차전 경기가 이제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바로 문태영을 어떻게 막느냐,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. 오늘 아직까지는 문태영의 득점이 없습니다. 이 말이 끝나기가 무섭네요. 석점.
전파 타고 들렸나 봐요.
<laughs> 석점 뒤지고 있는 모비스의 공격입니다.
에.
양동근이 속도 높이면서 다시 문태영 들어갑니다. 문태영의 석점포. 스코어는 이십오 대 이십오가 됐습니다. 아, 여기서 문태영에게 내줬고요. 이 함성이 시청자 여러분도 들리실 겁니다. 이제 역전 노립니다. 가로채기 에론 헤인스, 김선형과 함께 달립니다. 아하, 이게 뭔가요?
아, <laughs>
이게 뭡니까? 모비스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. 천대현 골 밑에 문태영 역전 성공. 울산 모비스.
아.
결국 여기서 득점을 내주고 마는데 아, sk 선수들이 갑자기 삼 쿼터 턴오버가 이렇게 많아지는 이유가 뭘까요?
에, 상대가 지금 계속해서 이제 스틸을 노리고 있다는 거죠.
네, 문태영 파고듭니다. 점프슛 성공! 깨끗하게 빨려드네요. 열 점 앞서 있는 울산 모비스 기세가 등등합니다. 문태영 점프슛 성공! 오늘 잠실학생체육관에서는 모비스의 팬들의 함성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. 서울 sk 작전시간 요청합니다.
킬러의 역할을 문태영 선수가 아주 정확하게 해주고 있다는 거.
라틀리프에게 투입, 라틀리프 골밑 바운드 패스 문태영 들어갑니다. 오히려 모비스가 득점을 올립니다.
My Sports Channel, SPOTV.